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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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오, 죽을 뻔. 어디였더라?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어? 뭐야, 니모, 니모네? 흰동가리네? 난 저 흰동가리를 할 거야. 어, 저 흰동가리를 없, 아우. 야, 흰동, 오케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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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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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겠어. 얘는 아직도, 얘는 아직도 쳐다봐. 잘 가. 음, 음, 음. 뭐야, 너? 야, 잠깐만. 너 뭐야? 너 누구야? 잠깐만, 넌 뭐야? 뭐야, 얘? 아니, 아, 삼촌 그게 아니라. 에? 흰동, 흰동가리로 바뀌었어요. 분명 난 흰동가리를 팠는데? 아닌가? 이상하다. 잠깐만, 다시 흰동가리를 파보자. 아이, 진짜 청가지네. 지라운드 완전 성가시네. 너부터 없, 너희부터 일단 없애줘. 일단 너희부터 없애줘. 아, 좀, 얘 좀, 얘 좀, 얘 좀. 어, 저기다, 저기다. 어, 뭐야? 응?
어? 조용히 해. 아니, 아, 왜 자꾸 너 쫓아오는 거야? 이, 아우, 씨. 패드립. 쟤한테 패드립 받고 싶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 곧 돌아오실 거라고. 바보, 하늘나라겠지. 아, 시끄러, 씨. 아씨, 또 누구야, 이 개. 뭐야, 어딨어? 겨울에 걸었는데. 이거는 또 다시. 얘는 무조건 봐야 돼. 얘는 무조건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잘가, 잘. 아, 아파, 아파, 이씨. 개 아파. 봐봐. 여기다가 팠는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이 흰동가리 맞아? 어? 흰색 코브? 음... 야, 잠깐만, 야. 흰동가리 다시 파, 파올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 아, 잠깐만. 아니, 무슨 흰색 코브를. 흰색이 없어. 니모로 팠다고. 아, 진짜 억울해. 그러면은, 저 에이아이 없나? 아, 에이아이 있네. 어, 우리다. 뭐야, 이씨. 어, 어, 망했다. 에이씨. 도, 도망쳐. 뭐야, 너. 뭐야, 너. 먹고 갈래, 안 먹고 갈래? 좀비들아, 좀비들아, 먹고, 맞고 갈래, 안 먹고 갈래? 이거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야, 현피터. 야, 현피터. 대장 나와, 씨. 대장 나와, 현피터. 이제 안 나오고, 진짜. 내가 그럼 흰색 코. 아, 좀 제발. 그냥 내가 그냥 씨를 말려버릴까, 아예. 개빡치네. 개빡치네. 그냥 씨를 말려버려. 말려버릴까? 어머, 그럼 다른 물고기를 한번 해보자. 예. 아. 아. 존나. 야, 야, 야. 미친놈아, 얘 참. 씨, 제발. 이게 하나, 하나도 어머, 어머. 우와. 어? 어? 또 흰색 코브가 됐어. 친구 아니야, 진짜. 어? 어? 뭐야? 저 뭐야? 아, 흰색으로 변하네? 잠깐만. 그럼 여기서 이제 녹종할게요, 잠깐만.